어! 와우. 깜짝 놀랐어.
왜 거기 있어?
아, 왜? 괜찮아. 태산이네?
응, 세상에
응.
네가 못한 거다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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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먹었다 이거.
Oh my God.
아, 이건 실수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한 골 넘어왔어?
넘는 거 아니야? 아직 열리는 거.
안 먹구나. 아, 세상에 바로, 바로 교체돼.
골키퍼한테 골키퍼한테 줘.
먹으면 교체되는 거예요, 근데.
아, 어떡해.
그게 룰인가 봐.
어떡해. <laughs> 너무 슬프다.
그렇지, 치현이 받고.
자, 가자, 가자, 잡아야 돼. 적극적으로.
오늘 천안 잘하네.
그러니까.
그렇지. 받아주는 친구들이 있나요?
가자, 가자, 가자. 저, 진짜, 진짜. 적극적으로 해.
그렇지, 뺏었고.
좋아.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적극적으로.
그냥 차버려, 차버려.
잡아, 잡아, 한 번 더. 야, 씨, 공 살았는데.
아, 여기다 올리고.
저 잘한다, 잘한다. 주준이.
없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우선아, 슛 내려.
차버려, 그냥 차버려.
내려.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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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슛. 준서야.
보여주고. 아, 받고.
아오.
에헤이. 파울 없어.
고인 엄마.
달려, 달려. 가자, 가자, 순수야.
아우, 정말 뺏어야지. 다리로 걸면 안 된다고. 아, 진짜 왜 저럴까, 진짜. 아, 저 자꾸 태클을 하니까.
아니, 태클 해야죠. 공을 뺏어야 되는데.
너무 잘 먹어서. 저러다 골 다 준다고.
핸드폰 할래, 내 걸로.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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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 나 이거 재미없어. 엄마, 이거 해보니까 완전 재미없어요.
가보자, 어떻게, 어떻게.
엄마, 이거 해보니까 완전 재미없어. 닦게 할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살렸어? 아, 아예 나갔네. 우리 볼이었네?
응.
희도가, 희도가, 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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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도.
아, 왜? 아니야. 이제 그만 깔아. 성이 안 해볼 거야. 그냥 있는 대로 해. 이거 너무 많아.
어딨어, 어딨어. 그렇지, 그렇지.
그만해.
우준아, 우준아, 우준아! 우준아! 때려, 때려! 때려!
PK네?
어떻게, 왜 PK, 어떻게 된 거지?
우준이가 얻은 것 같은데?
응.
뭐 핸들이 뭐 이런 거였나?
우준이가 방금 골대 앞에서.
응?
뭐였어? 뭐였어?
모르겠어요. 못 봤어.
얻은 사람이 차이지.
대박, 어떡해.
헤!
그렇지.
우준이 화이팅! 헤! 집중!
아니, 아니, 핸들은 안 해줘.
아, 좀 여기 잘 되지.
와!
다시, 다시!
와!
역시 튀어나오는 거 항상 준비해야죠.
어쨌든 언니 할 것 같아요.
어.
1대1?
어?
1대1이죠, 1대1.
1대1. 잘 막았는데.
잘 먹었네.
대단한데?
저런 거 갖고 멘탈 나가면 안 되는데.
어. 아직 애기라. <laughs>
아니, 저 정도 갖고 잘 찼는데 어떻게 막았지?
응, 잘 찼어.
저거 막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잘 막았어.
PK 막아서 그랬지.
응.
저러면은 전 못 막어, 나 생각에.
응.
저건 못 먹죠.
그럼.
바로 앞에서 하는 게 또.
응. 다행이다. 1대1이냐, 우리? 뺏어, 뺏어.
나갔다.
이게 오래돼서 배터리가 되게 방전돼 빨리 된다.
어, 그 아빠 충전한 거 아니에요?
했는데 충전 빨리 안 돼. 충전 뭐야? 아하, 아깝다.
어디? 시온 어디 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왜 태클을 걸면은 반칙이래.
싱싱카? 아.
아,
갖고 내려올 거야? 시온아, 갖고 내려올 거야?
어,
짜증난다.
그러니까.
갖고 내려올 거야, 시온아?
그래서 우리 애들은 눕는 게 없어.
어, 우리도 안 누웠다가 나가는데.
응.
<laughs> 누우면은, 안, 나와, 나와.
응.
<laughs> 그러니까.
감독님 계속 일어나, 일어나 계속 그렇게 하잖아요.
어.
아, 너무하다. 그러더니 일어나라고 이제 물 먹인다.
천안초 감독님 되게 온순하신데?
아, 저기 된다. 하나도 나와요, 저기.
사람들이 안 나오는 팀은 거의 없어.
응.
와. 야, 뭐하냐. 앞으로 받아야지. 아, 진짜. 야. 아, 윤혁이 골키퍼 잘해.
뭐야, 바로, 뭐야, 와간다, 계시네.
아, 감기, 감기.
아니, 그래.
패스. 안 돼.
안
아, 저 꼬맹이.
안 돼, 안 돼, 안 돼.
돼.
아,
저 꼬맹이 진짜 잘 찬다.
음.
저 4학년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 5학년이?
네, 쟤는.
아까 10 몇 번 아니에요?
그 꼬맹이 나갔어요.
아. 야, 오늘은 뭐, 안 되겠네.
왜 이렇게 천안초가 특급 훈련 받고 왔는가? 저번이랑 다른데?
오늘 태클 3학,
작정하고 한다.
그러니까 작정하고 왔는데.
우리 새학년 다
괜찮아, 우리 한껏 먹으면 돼. 괜찮을 수 있어. 달려보자.
괜찮다고 하고 해야 되는데.
음.
편하게 해야 되는데.
엄마 이거 어때요?
은사 가자. 같이 달려줘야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같이 달려, 달려!
아, 없어.
아이고.
아. 저거 잘 나왔네. 잘 나왔네.
아, 알겠어요. 와, 추영이 달리는 거 봐.
근데 우준이가 진짜 잘해.
와.
아, 길다리를 성큼성큼 달리네.
우준이가 달리기가 안 해.
와, 성공했어.
우준이 너무 잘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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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훈아.
승훈이가 착하네. 몸으로 밀어도 되는데 안 밀어.
응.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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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다 들어가네.
빨리 집중하자, 집중하자.
4학년 들어가네.
집중하자.
아니, 애들 힘들잖아.
집중하자.
아까 6학년 애들도 뛴 애들도 있고 4학년 애들도 조금 뺐는데.
야, 지금 이것도 넘어져야 주는 거지? 다리 걸었는데 안 넘어지면 안 주는 거잖아.
우리만 주는 거지.
아니, 넘어져야 주는 것이요.
네. 뭐 보니까 그런 거지.
아니야? 개골.
안 일어나야 되는구나, 그래.
우리가 졌어. 두 골 먹었, 세 골 먹었나?
아니야, 2대1, 2대1. 달려, 달려!
2대1이야.
가자, 적극적으로! 집중해! 헤이, 잡아야지! 저런.
뭐가 없어.
근데 열심히 하는 거야.
우준아, 가자, 가자! 지워야, 지워야!
저번에 먹었잖아.
지현아, 지현아, 지현아! 지현아, 슛 때려!
때려보자, 때려보자.
아, 왜 아끼지? 시훈아, 그러면은 먹고 싶잖아.
왜 뭐가 먹고 있어?
저거 가서 달라 그래, 시훈이가 가서. 아빠가 달랄 수가 없고 시훈이가 가서 저도 수박 먹고 싶어요 그래. 빨리 가서. 아, 시훈이가 얘기하면 줄 거야.
안 돼.
가봐. 가봐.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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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잡아, 잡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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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뭐야? 불어야지, 여기서 불어야지.
얼굴 맞았어. 우리 PK로 두 골 넣겠다, 야.
그러네. 운이 좋으네.
좋아, 좋아.
너무 귀엽다.
<laughs> 네. 부담감이 있으니까.
아, 저번에도 일요일에 와서 수박 여기서 그 축구하시는 아저씨들 거 얻어먹어서 시훈이 중모가 챙겨줘가지고
우성이 화이팅!
애들 수박 먹는구나, 저기.
어?
애들 수박 먹고 있어, 저기.
아.
그래서 저거 먹고 있다 그러는 거야.
귀여워.
들어갔다. 나이스.
와!
너무 잘 쳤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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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이렇게 해서 2대2가 됐네요.
아니, 하지 마. 애들이 표정이 얼룩해. 공이 바뀐 거야, 지금? 공이 바뀐 거야? 왜? 쟤 아니야. 쟤 씨 빼는 거야, 쟤.
어? 몰라. 근데 절로 가. 정우, 이거 엄마가 이거. 앉아서 먹어, 앉아서. 어, 운다. 부딪혔나 보다.
안 돼!
이게 왜 수비가 안 되는 거지?
응? 응?
수비가 잘 안 되는 거지?
응.
맞아?
아니, 엉덩이.
정우 맞아?
여기 다 뚫리네.
그 딸, 저기, 천안초 엄마가 그때 그러나 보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그냥 먹으라 그래. 저번에도 그냥 먹었어. 아이고, 이런 데는 그냥 먹는 거야. 아이고. 더러워도. 모래 묻은 손으로 먹고 그러는 거지.
그래, 맞아, 맞아.
오, 엄청 빠르다.
잡아, 잡았다, 우진! 아! 잘했어, 우성이!
천안초 애들이 되게 잘하네.
응?
천안초 애들이
어떻게 왜 이렇게 잘 모르겠어.
너무 잘하네.
어, 원래,
이렇게 우리도 있는데
그러게.
벌레보다 좀 서로 잘 들어왔나 보네.
이를 갈고 왔는데, 오늘. 보니까.
수박을 또 어찌나 잘 먹는지. 아유.
집중 좀 하자, 얘들아. 아, 지금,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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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아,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뚫어, 뚫어!
차버려!
오, 잘했다.
어떡해, 어떡해.
너무 잘했어.
성우 두 골 넣었어.
못, 어떡해. 성훈이 보다가 골 넣는 걸 못
아, 잘 찼어.
아유,
찍었어.
아, 그 사이를 잘 뚫었어.
너무 잘했어.
어, 제대로 썼어, 이번에.
아, 제대로 잘 쳤어.
와, 잘 땄다. 진짜 우리 잘 갔다.
그래, 이런 슛이 좀 시원한 슛이 나와야지.
맞아. 시원시원하게 한 방씩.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나이스.
아우, 성우 너무 잘하는데? 그 사이를 뚫어줘가지고. 어, 신났다. 성우는 신났다.
어.
<laughs> 성우는 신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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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시현이, 오!
야, 야.
야.
어, 살렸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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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현이, 야.
얘들 너무 잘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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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시간 밀려가지고. 오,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잡아, 잡아, 잡아. 아유.
자, 아까 마땅히 패스 줄 데가 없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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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너?
빠른 거 해야 돼, 빠른 거.
어?
빠른 거 해야 돼.
어!
아우. 야, 쟤 왜 이렇게
오!
어, 그렇지.
멍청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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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왜 포기하고 있었어?
야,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내가.
배불리 이러고 먹어. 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 먹어. 이렇게 먹어. 어쩔 수 없어. 지가 먹고 싶은 대로 먹으라 그래.
어머, 어머, 어!
끝.
끝났어? 좀 짧게 했네.